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구월 십일일 미국은 구일일 이십 주년을 맞아 뉴욕 등 사고 현장 세 곳에서 추모 행사를 열었습니다. 올해 추모식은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 아메리칸 항공이 쌍둥이 빌딩인 북쪽에 충돌한 시각에 맞춰 묵념을 하는 것으로 시작됐습니다. 빌 클린턴과 오바마 등 전직 대통령들도 참석한 이번 추모식에서 묵념은 계속됐습니다. 납치된 유나이티드 항공 일칠오 편이 남쪽 타워와 충돌한 오전 아홉 시 삼 분, 아메리칸 항공 칠십칠 편이 버지니아주 알링턴의 펜타곤 건물과 충돌한 아홉 시 삼십칠 분, 월드트레이드 센터 남쪽 타워가 붕괴한 아홉 시 오십구 분, 유나이티드 항공 구십삼 편이 펜실베니아주 생스크빌에 추락한 열 시 삼 분, 월드트레이드 센터 북쪽 타워가 붕괴한 열 시 이십팔 분에도 각각 묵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의 행보는 이번에도 특이했습니다. 추모식에 참석하는 대신 구일일 당시 긴급 출동했던 경찰과 소방관들을 찾아 마치 선거운동 비슷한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대통령 선거 당시 자신에 대한 지지 선언을 했던 뉴욕 최대 경찰 자선단체를 언급하면서 그들이 대통령 후보를 지지한 것은 처음이었다. 그것은 큰 영광이며 그런 지지를 받는 것은 저에게 그 어떤 것보다 더 의미가 있다 라고 감사를 표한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한 경찰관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재출마할 계획이 있느냐고 질문하자 저는 제가 무엇을 할지 알고 있지만 터무니없는 선거자금법의 관점에서 아직 이 문제를 언급해선 안 된다 라고 대답해 사실상 출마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약점을 흔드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우리는 아프간에서 항복했다. 이번에 미국에 생긴 오점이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오점보다 더 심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게 놔둘 순 없다. 이것은 망신스러운 일이라고 전했고 아예 동영상 연설 메시지를 통해서는 올해는 이 전쟁의 이십 년째 해였고 승리와 명예, 강함의 해였어야 했다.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과 그의 서투른 행정부 때문에 패배로 굴복했다. 이 무능함이 야기한 수치로부터 회복하기 위해 투쟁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미국은 아프간에서 모든 미군을 철수시켰습니다. 하지만 미군이 완전히 철수하기도 전에 탈레반이 수도 카불을 포함한 아프간을 다시 장악하면서 아프간전은 사실상 미국의 패전으로 기록되게 되었고 대피작전이 진행 중이던 카불 공항에서 연쇄 폭탄 테러까지 일어나자 미국인들의 자존심은 치명상을 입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리더십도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특히 모든 사태의 시작점인 구월 십일일이 되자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미국인들의 감정 또한 좋을 리가 없었겠죠. 이런 상황을 이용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차기 대권을 노리는 전략을 펼친 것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아프간에서 미군을 태운 마지막 비행기가 이륙한 다음 날 대국민 연설을 통해 영원한 전쟁을 끝내기 위한 철군 결정은 옳았다고 강변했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최대 위협으로 떠오른 상황에서 더 이상 아프간에 발이 묶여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쟁의 명분이었던 테러 근절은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구일일 테러를 일으킨 알카에다를 소탕하고 이라크와 시리아에 있던 이슬람 극단주의 아이에스의 근거지를 빼앗았지만 아이에스는 여전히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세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특히 아프간 철군 과정에서 드러난 혼란스러운 상황은 함께 아프간전에 참전한 유럽 동맹국들에게 미국의 리더십에 대한 의구심을 갖게 했습니다. 미군 철수 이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을 겪은 유럽연합은 미군 없이도 독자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바이든 미 대통령은 안팎으로 리더십 위기에 봉착하고 말았습니다. 마치 이것을 조롱하기라도 하듯 아프간을 장악한 탈레반은 하필 구일일 테러 이십 주년에 새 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탈레반은 카불 대통령궁에 자신들의 상징 깃발을 게양했고 과도정부의 내각 명단을 발표하면서 육 개월 뒤 공식 정부를 출범시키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혼란스러운 아프간 철수 이후 미국은 세계의 리더라는 자부심에 상당한 상처를 받았고 이 상황에서 구일일 이십 주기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소방서와 경찰서를 방문하면서 이와 관련된 한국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당시 현장에서 활약한 한국인들의 이야기가 다시 조명되고 있는데요. 이십 년이나 지났지만 유족들에게는 그 아픔이 여전한 것처럼 당시 테러 현장에 출동해 부상자들을 구출하고 현장을 수습하던 경찰관과 에프비아이 요원들 중에는 지금도 여전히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있거나 사망한 사람들도 상당수에 이릅니다. 올해 에프비아이는 이십 주기를 맞아 사망한 요원들을 재조명했는데 그 중에는 유일한 동양계 요원 웨슬리 유가 있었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 워싱턴을 이륙해 엘에이로 향하던 미국 항공기가 알카에다 대원들에게 공중 납치됐고 구일일 테러의 세 번째 공격이 일어났습니다. 이날 당시 서른두 살이던 한국계 에프비아이 요원 웨슬리 유는 현장에 출동해 훼손된 건물과 비행기 잔해 그리고 희생자들의 시신을 수습하고 분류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보관시설에서 테러 수사를 위한 물증과 유독물질 등을 분리하는 것도 그의 일이었습니다. 악취를 뿜어내는 유독가스와 매연으로 자욱한 공간에서 사후 수습에 헌신적으로 임했던 웨슬리 유는 천구백육십구 년 한국에서 태어났고 미국으로 이민을 간 후 천구백구십육 년 자신이 그렇게 바라던 에프비아이의 꿈을 이룬 한국계 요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일일이 일어나고 사 년이 지난 뒤 웨슬리 유는 골수종 진단을 받고 힘겨운 암투병을 시작합니다. 십 년이나 병마와 싸웠지만 이천십오 년 시월 그는 아내와 자녀들을 남기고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웨슬리 유의 암 발병은 구일일 현장 수습 당시 과도하게 유독물질에 노출됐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일일로 순직한 에프비아이 요원 열일곱 명 중에서 웨슬리 유는 유일한 아시아계 요원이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희생된 많은 요원들의 이름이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고 앞으로 며칠 내 또는 몇 년 새 또 몇 명의 이름이 오를 것이라고 이들을 추모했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현장 수습을 위해 출동했던 소방관과 경찰, 수사요원들 중에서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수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고, 에프비아이는 당시 현장에서 대응하다 병을 얻은 요원들을 위한 의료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고 지금도 투병 중인 요원이 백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십 년이나 지났지만 구일일 테러가 미국과 희생자들에게 준 아픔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런가 하면 구일일 때 구조대에게 자신의 가게를 통째로 사용하도록 내준 한국인 이민자 윤건수 씨 역시 미국 사회에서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무너진 미국 뉴욕 세계무역센터가 있던 그라운드 제로 인근에서 식료품점을 운영했던 윤건수 씨는 구일일을 냄새와 석면 먼지로 기억합니다. 그날 현장에서는 일찍이 맡아본 적 없는 말로 형언하기 어려운 고약한 냄새가 났고 그 일대는 허연 눈처럼 석면 먼지가 내려앉았었다. 윤건수 씨가 기억하는 사고 현장의 모습입니다. 윤건수 씨는 구일일 이후 한동안 미국 언론에 집중 조명을 받았고 이천삼 년에는 뉴욕시 경찰청 강력계로부터 감사패를 받기도 했는데요. 그는 구일일 당시 피해자 수색 및 구조 작업에 투입된 소방관과 경찰관들에게 자신의 가게를 무상으로 개방해 물과 식료품 등을 공급했습니다. 이후 윤 씨의 가게는 현장의 구조대원과 수색대원 그리고 경찰관들을 위한 쉼터로 탈바꿈했고 윤 씨는 이들에게 물과 맥주, 화장지, 빵, 스낵 등을 무상으로 제공했습니다. 이렇게 윤건수 씨의 선행이 뉴욕시 지역 언론과 방송 등에 소개되면서 미국 사회에 커다란 울림을 주게 됩니다. 미국인들은 감동을 받았다는 손편지와 함께 수표까지 보내왔는데 후원금으로 삼천 달러 정도가 우편으로 왔을 정도로 윤 씨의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윤 씨는 후원금 전액을 노숙자 지원 활동을 하는 자선단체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윤 씨가 가게 문과 창고를 개방해 소방대원 등에게 제공한 물품은 당시 가치로 약 삼천오백만 원 정도로 큰 돈이었는데 이후 윤 씨의 선행이 알려지면서 보험사는 이례적으로 예외를 인정해 손해를 보상해줬고 연방재난관리청에서도 재난지원금을 받아서 결국 윤건수 씨가 금전적으로 피해를 본 건 없었다고 합니다. 위기의 순간 행했던 선한 행동에 대해 하늘이 보상을 해준 느낌인데요. 그런데 중요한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이후 윤건수 씨와 도움을 받은 소방관과 경찰관들 사이엔 끈끈한 유대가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그날 현장 수습에 참여했던 경찰관과 소방관들은 해마다 구월 십일일 추모식에 참석하는데 윤 씨에게 도움을 받았던 소방관과 경찰관들은 해마다 윤 씨 가게에 들러 고마움을 표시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사고 현장에서 돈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생활 터전을 모두 내어준 윤건수 씨, 그리고 에프비아이 요원으로서 몸을 사리지 않고 임무에 충실했던 웨슬리 유와 같은 한국계 이민자들의 활약은 구일일 현장에는 미국의 수많은 이민자들 역시 고통을 함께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